샬롬. 9월 27일 월요일 아침을 말씀으로 깨우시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가 더욱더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의 새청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말씀으로 새롭게 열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시작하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과의 더욱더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 더욱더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읽는 가운데 우리의 분주한 마음들과 어떤 불안한 마음들이 있다면 주님 내려놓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말씀으로 정결하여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오늘 삶 가운데 더욱더 생명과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더욱더 지혜 주셔서 이 말씀들이 더욱더 깨달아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상해에 관한 율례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21장 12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저와 함께 소리내어 낭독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12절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가 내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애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소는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다 차지할지니라. 아멘. 본문의 이해입니다. 십계명을 주신 이후 출애굽기 20장부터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언약과 규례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피해를 입히는 사건들에 대한 처벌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처벌은 사형입니다. 살인, 납치, 패륜살인, 심지어는 부모님을 저주한 일까지 모두 사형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처벌은 사람의 상해에 대한 손해배상입니다. 폭행의 경우에 해당하는데 상호 간의 싸움뿐 아니라 종에 대한 폭행도 엄격히 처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처벌은 가장 유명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처벌입니다. 네 번째는 재산에 대한 손해배상입니다. 가축이 사람을 죽이거나 상해를 입히면 가축 역시 죽이거나 혹은 주인이 배상금을 내야 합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의 가축에 손해를 입혔을 때에도 배상을 해야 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느낀 하나님을 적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첫째로 우리 삶에 개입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복잡다단한 삶의 예시들과 경우들을 일러주시고 각각의 처벌까지 세세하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이렇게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삶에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짚어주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디테일하게 신경 쓰시고 모든 영역에 있어 주인 되신 주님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억울한 자가 없도록 마땅히 배상해야 할 것들, 또 책임져야 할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또 실수로 생긴 사건에 대해서는 도피성을 마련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느낀 교훈을 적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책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기심으로, 나의 죄로 인하여서 공동체를 어렵게 하거나 관계를 힘들게 했던 적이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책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매듭을 짓고 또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물론 폭행이나 살인 등의 엄청난 죄로 누군가를 다치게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한 영혼 영혼을 더욱 귀하게 여겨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느낀 것들을 가지고 첫 번째로는 사람 사이에 실타래처럼 얽힌 문제와 오해가 해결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의가 사라진 세상에 더욱 책임과 처벌과 용서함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겠다고 적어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묵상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새 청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 가운데 한 번 더 임재하여 주셔서 또 새로운 은혜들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수없는 많은 인간관계의 문제들과 많은 사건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 그런 다양한 삶의 문제들 속에서도 여전히 개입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에 마땅한 또 법규와 율례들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더욱더 생명을 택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우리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또 한 영혼을 위한 방향을 우리가 선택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공의가 저물어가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더욱더 바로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책임을 회피하려는 모습들이 있다면 주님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옵시고 마땅히 책임에 대한 대가와 또 용서함이 나타나는 또 공동체, 사회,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말씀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의 지혜들이 우리 삶 가운데까지 퍼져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